오르타, 묻고 싶은 게 있다. 너는 남을 해치기 위해 싸우는가?
아니, 언제나 싸우는 건 무서운걸.
넌 용병 일을 아주 오랫동안 한 것처럼 보인다.
그리고 용병 일은 항상 누군가를 해치는 일이지.
그렇다.
츠바사, 난 남을 해치기 위해 용병이 된 건 아니야.
그럼 왜 용병 일을?
아직 완전히 다 말할 수는 없지만
널 소중히 여기는 사람?
난 아직 힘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좀 더 힘을 기르고 떠돌아다닐 생각이야.
내 도움만으로는 무리인가? 그리고 다른 동료들의 도움으로는?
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해줄 생각은 없어. 이건 나만의 문제니까. 그러니 어쩔 수 없이.
오르타, 혼자 짊어질 필요 없다. 나뿐만 아니라 다른 동료들도 너를 돕고 싶어 할 거다.
그렇지만
무엇보다 네가 혼자 힘들어하는 것을 원치 않을 거다. 너 자신도 동료들에게 소중한 자임을 기억하도록. 알겠나, 오르타?
그래. 어쩌면 난 너무 내 생각만 했던 걸지도 모르겠는걸?